이제 시장님이 생각하시는 이제 인터넷 게임 중독에 대한 질병인지 아닌지에 대한 입장하고 앞으로 그 게임 산업 육성 정책 방향을 어떻게 할지 좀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굉장히 어려운 질문을 하셔서 잠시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계시다시피 폭염과 풍재 등 여러 가지 재난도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시다시피 그죠? 이에 대한 대답이 있다면 설명.
최근에 그 WHO에서 인터넷 게임 중독을 이제 질병으로 분류를 했는데요. 이에 대한 좀 찬반 논란이 좀 뜨거운데 현재 대전이 좀 e스포츠 경기장 유치 등 게임 산업 육성에 좀 주력하고 있는데요. 이제 시장님이 생각하시는 그 인터넷 게임 중독에 대한 질병인지 아닌지에 대한 입장하고 앞으로 그 게임 산업 육성 정책 방향을 어떻게 할지 좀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굉장히 어려운 질문을 하셔서 잠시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게임 중독이란 기준과 범위를 어디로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내용을 못 봐서 거기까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좀 의아했어요. 게임 중독, 지금 이 시대에 게임 중독이라는 것을 질병으로 규정하는 게 어떤 기준을 갖고 한다는 것이지, 물론 그것이 갖고 있는 사회적인 문제들은 알겠어요. 그러나 그걸 질병으로 규정해야 될 사안인지 아니면 어떤 사회적인 운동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좀 더 건강한 환경을 갖도록 하는 대책을 세우는 것이 현실적인 건지, 이건 좀 더 깊이 생각해 봐야 될 문제다라고 보고요. 전 개인적으로 그걸 게임 중독을 질병으로 규정해서 하는 부분은 매우 엄격히 제한적으로 관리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. 땀이 다 나네요. 예.